안녕하세요. 정성호TV의 정성호입니다. 오늘은 컨텐츠 산업을 눈여겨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가 한국에서 엄청난 1000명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디즈니가 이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KT, CJ ENM, 그리고 쿠팡, 이러한 많은 기업들이 이제 OTT라고 해서 새로운 비즈니스의 동영상과 관련된 영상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영상산업이 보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제작을 하고 배포하고 그러한 판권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나왔을 때 엄청난 돈을 가지고 M&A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가 어마어마한 효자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것처럼 컨텐츠 비즈니스는 새로운 영역이고, 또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와 비슷한, 또는 이거는 100이라면 1도 안 되는 비즈니스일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넷플릭스와 디즈니의 싸움에서 보는 전 세계의 영상산업, OTT 산업에서의 경쟁과 이러한 기업들이 서로 협력을 통해서 한국에는 KT 또는 SK의 웨이브, CJ ENM 등 많은 한국의 플랫폼 기업들이 참여를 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네이버나 카카오 역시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탄소년단에서 성공을 이뤘듯이 이러한 영상산업은 규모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회사도 하이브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최근에 미국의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M&A 했습니다. 그것은 곧 한국의 기업이 이제 글로벌한 기업이 되었고, 또 글로벌한 전 세계의 큰 기업들이 한국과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을 넓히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영상산업의 확장이 앞으로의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러한 영상과 관련된 비즈니스가 단순히 보는 재미를 떠나서 앞으로는 본인이 직접 실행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되고, 또 이러한 기업의 투자를 통해서, 투자란 아주 작은 것입니다. 주식을 삼으로 인해서, 주식을 사서 보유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러한 비즈니스의 영역이 오히려 이해를 쉽게 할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기업들이 이제 글로벌한 기업이 되었고, 또 특히 KT가 이러한 컨텐츠 산업의 디즈니와 협업을 통해서 앞으로 기존의 KT 하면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전화회사로 알고 있는데, 이러한 동영상 컨텐츠 산업의 메인 메카로 성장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KT의 주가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기존의 전통적인 비즈니스 모델에서 탈피해서 이러한 신규 비즈니스가 훨씬 더 많은 부가가치를 이루고 있고 매출과 영업이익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적은 투자로 큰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한국의 영상 관련 비즈니스가 전 세계에 히트를 치면서 이러한 영상 관련된 비즈니스가 한번 히트를 치면 모든 것을 팔 수가 있습니다. 음식, 옷, 코스메틱, 수많은 제품을 팔 수가 있듯이 디즈니가 전 세계에 판 인형만 해도 어마어마한 숫자일 것입니다. 또 캐릭터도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KT가 디즈니와 협업하고 또는 CJ나 SKT가 웨이브를 통해서 이러한 OTT 영상 플랫폼 비즈니스에 도전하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러한 주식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SK는 창사 이래로 하이닉스라는 반도체가 100조를 넘었고요. 기타 다른 텔레콤이나 아니면 M&A를 통해서 또는 SK 이노베이션, 에너지, SK가 괄목상대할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SK 주식이나 지금 KT 주식 같으면 지금 사놔도 늦지 않았다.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을 말하는 게 아니고 한국의 비즈니스에 패러다임도 변했고 또 한국의 기업들의 위상이 이제 글로벌해졌고 규모가 huge합니다. 거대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KT를 눈여겨보자. 디즈니와 협업하고 또 디즈니는 이제 배당을 하는 대신에 그 돈을 투자해서 더 많은 가입자를 늘리고 넷플릭스를 뛰어넘는 좋은 컨텐츠를 가져서 전 세계의 비즈니스를 확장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그러한 것이 어닝 서프라이즈로 실적 발표에서 좋은 현상을 냈습니다. 서학개미들도 넷플릭스나 디즈니를 투자해서 좋은 배당을 받고 또 이익을 냈습니다. 앞으로는 더더욱 이러한 디즈니, KT 같은 기업들이 성장할 것이고 주가도 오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플랫폼, OTT 비즈니스, 영상과 관련된 비즈니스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